백아진!
친애하는X의 일 화부터 사 화까지의 줄거리와 원작, 웹툰의 결말까지 몰아보기 해보겠습니다. 주인공 백아진은 김유정입니다. 김유정이 이렇게까지 연기를 잘했었나 하며 보게 됐어요. 표정 연기가 정말 몇십 년 된 명품 배우들 못지않게 예술입니다. 아직까지 보지 않고 계신다면 강추드립니다. 백아진은 대중들 앞에서 완벽한 미소와 매너를 보이는 여배우인데요. 그녀에게는 어릴 때부터 상상조차 하지 못할 숨겨진 과거들이 있습니다. 술에 찌들어 사는 엄마는 어린 아진에게 폭력을 행사할 뿐만 아니라 슈퍼에 가서 소주를 훔쳐오게 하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술 취한 엄마는 아이를 두들겨 패고 잠이 드는데 아빠가 그 엄마를 끌고 나가 계단에 밀어버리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잘가 마누라. 아진아 새엄마 만들어줄게. 엄마가 죽을 걸 알고 있지만 아진은 살려달라는 엄마를 외면하죠. 아빠가 만들어준 새엄마 황지성. 엄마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아진을 돈벌이로 생각해 이용만 하고 버릴 생각이었죠. 새엄마에게는 아들 준서가 있는데요. 준서는 벌레 한 마리도 죽이지 못하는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늦은 밤 새엄마와 아빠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고 보험금을 챙기고 아진을 팔아넘길 거라는 말에 아진은 살아남기 위해 준서와 새엄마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아빠 역시도 아진이 못지않는 사이코패스인데요. 딸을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하고 도박에 빠져 돈을 잃으면 아진을 어떻게든 이용해 돈을 뜯어내려 합니다. 아버지로서의 사랑 같은 건 전혀 없습니다. 아진은 준서의 가족사진을 우연히 보다 돌아가신 준서의 아버지보다 운전기사가 준서와 훨씬 닮은 것을 눈치챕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용해 새엄마를 협박하죠. 어린 아진이지만 감당하지 못하는 새엄마. 하지만 순순히 당하고만 있는 황지선이 아니죠. 아진을 데려가 괴롭히고 죽이려 하는데 이 장면을 준서가 보게 됩니다. 준서는 아진을 돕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평생을 아진을 위해 몸바치겠다는 결심을 하죠. 어느 날 새엄마와 아빠의 계획대로 아진을 밤늦게 데리고 나가려 하자 아진은 일부러 계단에서 굴러버립니다. 팔려가지 않기 위해 어리지만 최선을 다해 몸부림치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고등학생이 된 아진과 준서. 같은 고등학교를 다니며 모범생이고 공부도 잘합니다. 아진을 한번 보면 다시 돌아볼 만큼 예쁘게 성장했고 전교 일 등을 할 만큼 공부도 잘합니다. 그런 아진을 질투하는 전교 이 등이 있습니다. 바로 심성희. 성희는 잘 나가는 변호사 아빠라는 뒷배가 있고 친구들의 등급을 나눠 기록할 만큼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아이입니다. 아진이 자기 위에 있는 꼴을 못 봐 끌어내리려 하죠. 하지만 소시오패스인 아진은 아무리 성희가 괴롭혀도 고마워 라는 말로 종결시켜버립니다. 그런 성희도 짝사랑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바로 윤준서. 준서에게 사랑 고백 편지를 썼는데 아진이가 이쁘게 답장해 돌려주죠. 성희는 열받아 물세례를 날려버립니다. 돈이 없는 아진은 김재호를 앞세워 일수놀이를 하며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재호의 아버지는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재호와 동생을 때리며 악기를 물리치려 합니다.
그런 아버지를 재호는 아버지니까 맞으며 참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진과 재호는 불우한 가정에서 아버지에게 맞고 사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서로 공감 아닌 공감을 합니다. 어느 날 일수장부가 들켜 재호가 도망가다 휴대폰을 떨어뜨리고 성희가 죽게 되면서 아진이 주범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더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휴대폰을 간직하는데 학교 뒤에서 아진과 재호가 은밀히 대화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성희는 아진에게 복수할 기회를 잡아 기뻐하며 칼날을 갑니다. 하지만 이 광경을 모두 지켜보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윤준서. 짝사랑하는 준서가 성희에게 사귀자고 하고 사귀는 조건으로 백아진의 심기를 건드리지 말라고 하죠. 그렇게 잠잠해지나 했는데 아진은 그동안 자신에게 막말을 쏟아부은 선생님의 생일 파티를 아주 거하게 치러줍니다. 바로 그동안의 외도의 증거를 생일 파티와 함께 뿌려버린 거죠. 뿐만 아니라 아진의 가정폭력에 대해 알고 있는 미술선생님이 담임과 결혼한다는 것을 알게 된 그녀는 심성희를 완전 나락보낼 계략을 짜게 됩니다. 성희가 밖에서 듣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 미술선생님과 상담 신청을 하고 참사랑 운운하며 선생님과 부적절한 관계가 있는 듯 연기하죠. 성희는 교실로 돌아와 미술선생님과 아진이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떠벌리고 담임은 참지 못하고 성희의 따귀를 날려버립니다. 체육시간. 아진은 성희를 완전히 보내버릴 또 하나의 계략을 준서와 세웁니다. 준서는 성희에게 체육시간에 땡땡이 치고 만나자고 하고 성희는 아프다는 핑계로 교실로 돌아와 준서를 기다리지만 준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체육시간 전 아진은 재호에게 담임 결혼 축하금과 돈 한 푼, 그리고 재호의 전화기를 성희의 사물함에 넣어두라고 하고 체육이 끝나고 돌아온 아이들은 도난 사실을 알게 되고 혼자 교실에 남아있는 성희를 추궁합니다. 결국 도난범으로 몰리게 되는 성희. 그 정도로 끝낼 백아진이 아니죠. 아진은 성희 아빠가 외도하는 것을 온천하에 알리고 더 이상 학교에 다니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때 때마침 교문 앞을 서성이는 아진의 아빠를 만나게 되고 돈이 떨어져 찾아온 아빠는 학교 복도에서 백아진을 찾느라 소란을 피우죠. 아진은 아빠에게 심하게 구타당하며 정작 죽이지는 못하고 정기적으로 돈을 상납합니다. 팔려가지 않기 위해. 이런 상황을 모두 알고 있는 준서는 아진의 아빠를 데리고 나가 다신 찾아오지 말라며 돈봉투를 내밀죠. 아진의 악이 머리끝까지 차오른 이때 그녀는 결정타를 날립니다. 바로 심성희의 비밀 노트를 복도에 떨어뜨리죠. 일진들은 노트에 적힌 자신의 등급표를 보고 분노해 심성희를 아진의 눈앞에서 사라지게 만들죠. 이렇게 아진은 자신의 손으로 누군가를 죽이지 않습니다. 타인을 이용해 자신의 앞길을 막는 X들은 제거해버리죠. 그리고 소시오패스답게 죄책감 같은 건 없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일 년 후 아진은 전교 일 등답게 한국대 법대에 합격합니다. 어렵게 마련한 등록금을 아빠가 빼앗아가고 입학은 취소됩니다. 이날도 죽기 직전까지 맞은 그녀. 아빠를 제거하기 위해 새로운 임무를 탐색합니다. 그때 도둑놈을 한 킥에 제압하는 최종호를 우연히 마주치게 되고 최종호가 사장인 카페에 알바를 시작합니다. 종호는 전직 야구선수로 빠따 한 방이면 누구든 때려눕힐 힘을 가지고 있었죠.
그뿐만 아니라 자신을 나락으로 보낸 동료를 응원까지 하는 정의와 의리로 똘똘 뭉친 인물이었죠. 아진에겐 침이 넘어가는 딱 이용하기 좋은 대상이었죠. 아진의 미모 덕분에 카페는 남자 손님들로 넘쳐나고 비니를 쓴 스토커가 등장합니다. 사장은 스토커가 아진을 위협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자신에게 연락하라고 합니다. 아빠에게 또 돈을 상납하는 날이 다가오는데 돈이 없으면 아빠는 딸을 술집에 팔아넘겨버리려고 하죠. 아진은 아빠의 제거를 위해 사장을 교묘히 이용합니다. 아빠에게 일부러 맞으며 사장에게 전화를 하죠. 사장은 빗속을 뚫고 아진의 집에 와 빠따로 갈겨버립니다. 아진은 스토커가 아니라 아빠라며 빨리 도망가라고 하죠. 사장은 순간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고 공포에 휩싸입니다. 아빠는 숨이 붙어 있었고 아진에게 살려달라고 하지만 죽게 됩니다. 엄마가 죽으면서 했던 말과 같이 아진아 살려줘. 딸을 자신들의 소유물로 여기며 도둑질시키고 돈을 뜯고 죽지 않을 만큼 패면서 정작 죽을 때는 살려달라고 하는 부모들. 모든 죄를 최종호에게 덮어씌운 채 사건이 마무리되나 했더니 유명인사 종호의 뒷배가 있어 아진이 존속살해 혐의를 쓰게 됩니다. 아진이 고등학교 때부터 찾아와 연예인을 하라고 했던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김지영. 잘나가는 엔터회사 사장이었죠. 김지영은 아진을 구해주고 연예계로 끌어들입니다. 화려한 외모와 달리 연기력이 부족해 혹평만 받는 아진은 힘을 기르기 위해 또 다른 희생양을 찾습니다. 인성 좋고 완벽한 아이돌 출신 배우 허인강. 준서에게 인강의 뒷조사를 하게 하고 탐정소를 찾아간 준서는 재호를 만나게 됩니다. 아진의 오른팔, 왼팔이 모두 만나게 되는 순간이죠. 재호는 누구도 알아주지 않던 자신의 존재를 일깨워준 아진을 위해 또다시 일하게 됩니다. 인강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요. 이사떡을 돌리는 척하며 할머니와 친분을 쌓습니다. 인강의 전여친 레나가 아진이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발악합니다. 인강은 극진히 할머니를 챙겨주는 아진을 보고 마음이 움직이게 되고 아진과 저녁 약속을 잡습니다. 하지만 아진은 재호를 이용해 일부러 인강이 저녁 약속에 늦게 오게 만들고 숨을 헐떡이며 사과하는 그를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그리고 인강의 목에 목도리를 둘러주며 따스함을 안겨주는데요. 이걸 계기로 둘은 연인이 됩니다. 둘의 공개 연애로 아진의 이미지는 상승세를 타고 인강의 할머니가 돌아가신 것을 알게 된 아진은 위로하기 위해 책을 읽습니다. 소시오패스는 이럴 때 어떻게 위로해야 하는지 모르죠. 그래서 아진은 타인의 마음을 위로하는 법이라는 책을 읽고 그대로 행동합니다. 이렇게 상승곡선을 타던 아진은 박 감독으로부터 주연 자리를 제안받고 그 사이 인강이 결혼을 생각하며 반지를 사러 갔다 기사가 터집니다. 박 감독은 행동 잘하라고 충고하고 아진은 더 이상 인강이 필요 없음을 느낍니다. 자신의 앞길에 방해가 된다고 여긴 아진은 결별을 통보하고 인강은 충격을 받아 술로 매일을 버팁니다. 한편 아진은 백화점에 갔다 우연히 심성희와 마주칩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 비상계단으로 간 두 여인. 성희는 허인강도 이용하다 버리는 거야 라고 말하고 이걸 인강의 동생 임모가 듣게 됩니다.
임모는 형을 찾아가 아진에게 이용당한 거라 이야기해주고 충격에 빠진 인강은 아진의 집을 찾아갑니다. 재호와 대화 중이던 아진은 인강이 찾아온 걸 보고 몰래카메라를 설치하게 합니다. 인강에게 독설을 쏟아붓는 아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뺨을 치는 허인강. 이 모습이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고 음성은 제거한 채 영상만 퍼뜨립니다. 인강은 아진이 준 목도리로 생을 마감하며 또 한 명의 희생양이 만들어지죠. 삼 년 후 아진은 탑배우로서 자리를 탄탄히 잡았고 재벌가 문도혁을 만납니다. 아이를 갖길 원하는 이혼남 문도혁은 겉으론 완벽하지만 속은 냉정하고 무자비한 사람입니다. 아진은 도혁의 아이를 임신한 걸로 위장해 결혼하려 하죠. 하지만 도혁과의 아이 임신이 힘들다는 걸 알고 준서에게 함께 아이를 만들자고 제안합니다. 아무리 몸 바쳐 마음 바쳐 아진을 돕는 준서라지만 이 제안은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아진은 준서의 마음을 무너뜨리기 위해 강기사가 친아버지라는 사실을 알리고 슬퍼하는 준서와 술을 마시고 아이를 가지게 됩니다. 문 대표의 아이를 가졌다고 거짓말하는 백아진. 문 대표는 태아 유전자 검사를 하게 하죠. 아진은 검사 결과를 조작해 일기를 넘기지만 아이가 태어난 후에도 또 검사를 할 것 같다며 아이를 지우겠다고 합니다. 타고난 사업가이자 냉철한 문 대표는 아진의 뱃속 아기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눈치채지만 아진에게 나는 네가 필요하다. 나는 엔터사와 협업해 글로벌 브랜드를 낼 건데 너랑 결혼할 테니 똥물만 튀기지 마라고 합니다. 아진은 제안을 받아들이고 결혼하려고 하지만 준서는 더 이상 아진이 망가지는 것을 막기 위해 그동안의 아진의 실체를 다큐로 만들어 보도하려 합니다. 이 다큐가 세상으로 나온다면 백아진의 연애 인생은 끝이 나겠지만 어차피 희생양들의 계단을 밟아가며 올라간 자리이기에 준서는 망설임 없이 거행하려 합니다. 그렇게 시상식 당일 아진은 레드카펫을 밟으며 화려한 미모를 과시하며 따뜻한 미소를 짓고 걸어가는데 다큐는 방영되고 아진의 연기 인생은 끝이 나고 맙니다. 홍콩으로 간 아진은 얼굴도 고치고 개명도 해 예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준서는 작가가 되었고 출판 기념 행사를 하는데 책의 사인을 받으러 온 아이. 엄마가 사인 받아오랬다며 백아진 이름을 적어달라고 합니다. 준서는 아이를 뒤쫓아가지만 아이는 사라지고 한 통의 편지만 받게 됩니다. 그 편지에는 너의 세계에는 언제나 나와 우리 아이가 함께하겠지. 내 아이를 그리워하며 살아. 라고 써져 있었죠. 아진의 손에서 끝까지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준서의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현재 방영 중인 친애하는 X는 원작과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비교하며 다음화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Tving에 볼거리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웨이브와 합병을 앞두고 있는데요. Tving이 웨이브와 합병을 완료하면 국내 일 위 넷플릭스와 견줄만한 사업자가 됩니다. 국내 시장만으론 적자를 면치 못해 글로벌 사업에 뛰어들 전망인데요. 해외로 직접 진출하는 대신 글로벌 사업자의 아트 플랫폼 내 브랜드관에 진출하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볼거리들이 생겨날 것 같아 벌써 기대되네요. 친애하는 X의 웹툰 원작은 네이버에서 그리고 방송분은 Tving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